11월 9일 업데이트 GM노트가 공개되었습니다. 먼저 신규 코스튬 소식, 티나, 바이올렛, 루나, 미래, 은하의 굿나잇 키스가 추가됩니다. 일러스트 코스튬 내준 건 고맙다 싶은데 예전 거 추가 말고 새로운 유닛 코스튬 좀 내주면 안 될까? 무슨 1년 동안 새로 나온 게 미라클 스쿨걸즈 하나뿐이야. 내 조만간 건이 한번 때린다 진짜. 그리고 이번 메인 업데이트 내역인데 얼마 전 갑작스럽게 올라온 칩 전송기 판매 종료 공지. 어차피 구매하는 사람도 거의 없었을 텐데 굳이 내릴 필요가 있을까 하면서 모두들 어렴풋이 짐작하고 있었을 겁니다. 신규 T4 칩이 추가됩니다. 그에 맞춰 고룡 유적지에 신규 티어매트 상위 던전이 추가됩니다. 권장 종합 전투력은 노멀 기준으로만도 3천만, 배아 기준은 무려 4,500만이라는 이 무슨 괴랄한 던전인가. 상위 칩과 던전의 등장으로 기존 던전들의 보상이 상향 조정됩니다. 그리고 고령지역 업데이트 기념 이벤트까지 T3 플랫칩까지 주네요. T4 나오니까 벌써 T3가 너무 보잘것없어 보인다. 최근 패키지에서 T3 플랫칩 넣어줄 때 알아보긴 했어. 그 외 업데이트 내용은 이렇다 할 게 보이지 않네요. 11월에 밸런스 패치가 예고되었기에 이번부터 진행되리라 생각했는데 설마 전 캐릭 벨페를 한 번에 진행할 생각인 건가? 약간 걱정되는 부분이네요. 이상 신서울의 고양이 시로코였습니다.